자, 오늘 영상은 흐웨이로 라인전에서 쓸 수 있는 잡기술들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을성의 한계라.
그냥 뭐 대충 스킬 콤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대표적인 콤보가 있죠. 모두가 아는.
과거의 흔적.
적이 여기 있다 치면은 이제 미니언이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 미니언한테 QE를 쓰면서 당겨가지고 이렇게 패시브까지 터트려주는, 이게 제일 대표적인 콤보죠.
모순 덩어리야.
아니면은 뭐 E 쓴 다음에 QQ 써가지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난 평생 진정한
근데 이 방법은 앞에 미니언이 있으면은 QQ각이 안 나오잖아요. 막혀가지고. 그래서 요즘에 제가 많이 쓰는 딜교 방법인데, E를 쓰면서 바로 QW 쓰는 거예요.
집착은 정신병.
이게 좀 좋더라고요, 라인전 할 때. QW는 막힐 일이 없으니까. 대신에 이제 빠르게 해야 돼요.
영감의
E 쓰자마자 바로 QW 해야지 QW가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저도 아직 익숙하진 않은데 쓰면 좋은 기술이 있거든요. 보통 해외 유저들은 이제 W를 먼저 킨 다음에 평타를 치러 가잖아요.
최대한 진솔하겠어.
근데 이렇게 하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 평타에 안 맞으려고 스킬을 쓰면서 뒤로 빠지거나 그냥 뒤로 쭉 빠지잖아요.
한계에 다다르기 전까지는.
딜교 안 당하려고. 그래서 이제 잘하는 흐웨이들은 평타가 날아가는 도중에 W를 켜줘요.
내 짐은 허투루 가벼워지지.
이걸 좀 빠르게 하면은 평타를 쓰면서 이렇게, 그러면은 W 맞는 판정으로 되거든요.
고통을
이런 식으로 그냥 평타 날아가는 도중에 W만 켜주면 돼요. 되게 쉽죠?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앞에 이제 미니언이 막고 있으면은 이렇게 EW가 막히는 거 알고 있죠?
작품을 느끼게 한 감정 따위
그래서 라인전에서 사실 EW는 자주 안 쓰고, EW 쓸 때는 포탑에 있는 적을 압박할 때, CS를 못 먹게 할 때, 그런 용도로 많이 쓰고, EQ는 이제 보시면은 겁나 느리거든요? 모르가나 Q랑 좀 비슷해요. 적이 바로 앞에 있는 거 아니면은 잘 안 씁니다, 이거는. 아니면은 뭐 부시에서 대기할 때. 자, 그리고 이제 궁을 이용한 콤보 하나를 알려드릴 건데, 이거는 뭐 사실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궁을 이용해서 딜교를 할 때가 많거든요, 흐웨이는. 근데 이제 선궁을 쓰기에는 느리잖아요, 보면은. 이런 식으로 느린데, 이거를 거의 확정적으로 맞출 수 있는 방법이 그냥 E 쓰면서 바로 궁 쓰면 돼요.
그러면은 뚜벅이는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어요. 적이 여기 있더라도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맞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궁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고 이제 게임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니언을 칠 때도 저는 가운데 거 말고 이 가해 거를 좀 먼저 칩니다. 그래야지 QQ각이 좀 쉽게 나와가지고. 그리고 2렙 때는 평타 사거리 안 되면 그냥 E 찍고 이런 식으로 딜교하면 됩니다. 아까 알려준 방법이죠? E, QW. 네, 참고로 이제 WE는 미니언 한 방입니다. 원거리 미니언 저 포탑 한 대 맞으면은. 와, 까비. 좀만 침착하게 쓰면은 딸 뻔했는데. 와, 근데 QQ 판정이 이게 은근 좋아. 그러니까 이 정면으로 날아갈 때 판정은 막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 딱 터졌을 때 저 반경이 되게 커가지고. 아니, 나 왜 2대1 하고 있냐 근데? <laughs> 아니, 이 사람 안 가?
모순 덩어리야.
어? 이거는 가줄만한데? 여기! 여기! 패시브 어떻게 좀 터트려주면은? 아, 진짜 아깝다. 여기! 어? 트타 풀 있을 텐데 왜 풀 안 썼지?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 궁 쓰면은 거의 확정적으로 맞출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킬각 보시면 됩니다. 이런 킬각은 사실 그냥 궁으로 먼저 한번 써보고 킬각을 잡는 거예요. 궁은 원래 딜교용으로 좀 많이 쓰거든요, 흐웨이가. 그래서 이렇게 딜교용을 썼다가 어, 킬각이네? 하면 이제 킬각 보는 거고, 그런 느낌으로다가. 요새 진짜 흐웨이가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버프도 많이 먹었고 티어 올리실 거면 흐웨이 하시는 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자, 이럴 때 이제 EQ 쓰면 됩니다.
깐다는 건
저렇게 이제 가까이 붙어야지 맞추기가 편해서. 하하! 야, 배달 야무진데? 그라가스? 상대 텔 없으니까 야무지게 채굴하죠. 포탑 밀 때는 이제 W 키면서 딜 들어갑니다. 추가 딜. 이거는 위치를 좀 잘 잡기 위해서 돌아서 간 게 오히려 안 좋게 됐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려왔던 모든 게
이런 식으로 포탑에 있는 저 압박할 때는 이렇게. 오? 이거? 아니 뭐 다 맞으면서 온대? 와, 저게 안 죽어?
적을
나이스. 아니, 흐웨이 앞에서 진짜 텔 신중하게 타세요, 여러분들. 이게 EW 깔아놓으면은 무조건 맞아가지고 저도 몇 번 당했었거든요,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
어! 와씨, 이걸 살아. 여기 내 자식아! 아이고. 야, 문도는 좀 억울하겠는데? 문도로 렝가 라인전 이겨놨더니 게임 졌네.
승리.